지난주 <clears throat> 맛, 건강, 영양 세 마리 토끼를 한 방에 잡는 잭스키친. 오늘의 요리는 초간단 그런 레시피를 준비했습니다. 편의점에 가셔서 사가지고 오셔서 바로 만들 수 있는 어, 이걸 뭐라고 이름을 해야 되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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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가슴살 요리 이름 없는데, 아, 처음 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자주 먹는데 이름을 따로 지진 않아서 좀 독특하게 좀 편의점 스타일이니까 세븐 지에스씨유로 하겠습니다. 뭐 저라고 항상 어, 많은 시간을 허비하면서 다이어트 음식을 할 수 없죠. 하나 근데 확실한 건 저는 대충 먹진 않습니다. 맛없는 건 잘 안 먹습니다. 닭가슴살을 정말 후루룩 먹을 수 있는 그런 레시피거든요. 자, 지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를 보겠습니다. 닭가슴살 캔으로 된 거, 동원 삼겹살이 하림 닭가슴살보다 좀 싸더라고요. 얘는 제로 사이다입니다. 너랑 나랑 드. 집에 있으면 대파 넣으시고 안 넣으셔도 되고요. 하지만 양파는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요즘 편의점 가면 양파도 나오나? 다진 마늘입니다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하지만 넣으시면 더 맛있어요. 참기름하고 참깨, 간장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양파는요, 길게 채 썰 때 어떻게 채를 써냐면 여기 보면 결 있죠? 요 결이 이렇게 썰리게끔 하셔야 돼요. 사 등분해서 쓰셔야 됩니다. 사 등분해서 이렇게 썹니다. 최대한 얇게, 투명하게, 이런 식으로. 약간 너무 매울 수 있으니까 찬물에 좀 담가 놓을게요. 파. 파는 있으면 넣으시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닭가슴살 포크로 결대로 이렇게 으깨 주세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, 먼저 양파를 수분을 짜서 넣고, 다진 마늘은요 한 수저만 넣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닭가슴살을 넣어 주십니다. 잘 저어서 골고루 섞이게끔 해주시고, 간장은요 저는 요거 하나만 넣을게요. 왜냐면 닭가슴살 자체 내에도 이 간이 돼 있기 때문에 간장 너무 많이 드시면 짤 거예요. 참깨, 우리 또 으깨는 거 좋아하죠?
참기름은 있으면 넣으시고 없으면 넣지 마시고, 마찬가지로 티스푼으로 하나만. 그 다음에 아까 준비해 두었던 파, 그 다음에 사이다, 사이다를 잠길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 다시 한번 이렇게 섞어주시고, 그 다음에 참깨를 한 번만 더 둘러주시고, 마지막으로 작품 나오죠? 자, 이렇게 하면 끝! 완성! 식초 안 넣었다.
와우.
응? 하, 가장 중요한 이 녀석을 빼놨습니다. 식초. 죄송합니다. 식초는 기호에 맞춰서 약간 새콤한 게 좋으시면 많이 넣으시고, 저는 세 개만 넣겠습니다. 식초 안 넣으면 완전 망합니다. 맛 하나도 없습니다. 이렇게 하면 끝! 그래, 이 향. 초계국수 같은 그런 느낌. 약간 달콤 새콤한 그런 향. 음! 어, 맛있어. 아, 초계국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만한 그런 맛. 근데 초계국수는 육수를 쓰기 때문에 얘보다 조금 더 이제 무거운 맛이 나죠. 근데 초계국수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느낌입니다. 닭가슴살은 쫄깃함이 더 살아납니다. 왜냐면 탄산을 만나다 보니까 얘가 이게 살이 겁나 탱글하고요. 완벽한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나. 고추냉이 같은 거 같이 넣어 드시면 정말 맛있지 않을까. 귀찮은데 좀 독특한 그런 맛을 느끼고 싶다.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 한 번쯤 해볼 수 있는, 도전해 볼 만한 정말 맛있는 레시피입니다. 와, 국수만 안 먹고 싶은 그런 느낌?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 예고를 하건대 파스타 들어갑니다. 파스타. 파스타로 환상적인 요리 레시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좀 더 기발하고 재밌는 아이디어로 여러분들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